아빠 나 머나이동만 나눠올게. 머나이동만.
어?
어? 먹어?
엄마 아빠 먹고. 아이고, 아이고.
근데 어떻게 참어, 3살짜리가.
아직 못 봤어. 아빠가 아직 못 봤어.
먹은 거 알지? 진짜 뭐 안 먹었지?
입에 물래?
아! 근데 깨끗하다.
혓바닥 들어봐. 왜 울렁거려?
그냥.
아빠는 도아 믿어.
특별한 뭐 에피소드가 있었어요?
먹는 거를 좋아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이렇게 식사하는 자리에서 손부터 먼저 딱 가서 먹는, 이제 그때 아차 싶어가지고 이제 아 이때부터는 이제 도아가 교육을 좀 해야겠구나 해서 자 이제 밥 다 차렸다. 네, 저렇게 손부터 잡고.
아빠 이렇게 다 했어.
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면 아기도 먹을 수 있어요.
나는 안 먹는데.
어? 왜? 왜? 이야기.
나는 안 먹는데.
아, 도아도 맛있게 먹어.